자, 동사는 하나의 독립된 품사로 사물의 행동이나 상태를 표시하고 시제, 인칭, 수에 따라 변화됩니다. 동사는 의문사, nima qilmoq. 자, 우리 의문대명사 배웠을 때 배웠죠. Nima qilmoq에 대답이 됩니다. 자, 문법적인 범주에 따라 자동사와 타동사, 태, 법, 인칭 어미를 거지며 문장에서 술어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men keldim, men keldim. 자, 술어 역할을 했다고 했죠? keldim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술어이고 이거는 주어입니다. 주어, men, keldim, 술어. 자, 그 다음에 모든 동사는 moq의 형태, 어간, 덧붙이기, moq 있습니다. 자, 동사의 어간은 거의 변하지 않고 어간을 동사의 기본 단위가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뭐 kelmoq, ketmoq, 가다, ketmoq 이거 있는데 moq이란 게 바로 그 동사의 어간에 붙이는 그런 접사입니다. 자, 동사의 부정형에 대해서 제일 먼저 배워보도록 하는데 동사의 부정형에서 어간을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예를 들어서 자, kelmoq, kelmoq. 자, 아까 말씀드렸죠? Moq 붙이면 이거는 동사의 어간은 알려면 moq을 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어간이 kel이 남습니다. 아니면 자, 다른 단어가 o'qimoq, o'qimoq. 여기서 moq을 빼고 빼시면 o'qi 남죠? O'qi. 이거는 동사의 어간입니다. 어간. 이 어간을 가지시고 동사의 어간은 독립적으로 사용되고 2인칭 단수의 명령 형태가 됩니다. 자, o'qi 명령 형태이죠. O'qi 읽어. 자, o'qimoq에서 moq을 뺐기 때문에 어간만 남았는데 그 어간의 자체의 뜻이 제 2인칭 명령 형태가 됩니다. O'qi. 이거는 그냥 있으면 예를 들어서 아까 ket, moq, ket, moq, ket, moq인데 이것은 가다, 가다라는 뜻이에요. 가다. Moq을 빼면 우리가 부정형을 만들기 위해서 먼저 어간을 알아야 돼요. 자, moq을 빼면 ket 나와요. Ket 나오는데 ket은 명령 형태, 즉 가라는 뜻입니다. 가.
자, 예를 들어서 bormoq, 가다, bor. 보시죠. 가, 마, 마가 동사의 부정형 접사입니다. 마, borma, 가지마. 한국어랑 비슷하죠? 가지마 할 때 우즈벡어도 마 접사가 있습니다. 가지마. Kelmoq, 오다, kel, 와. moq 빼면 와. 명령 형태가 되고 kel, 마, kelma, 오지마. Yozmoq, 쓰다. 자, 다 한국어로 다, 우즈벡어로 moq을 빼면 yoz, 써, 마, 쓰지 마, yozma가 되죠. Yozma. 자, 그 다음에 ichmoq, moq을 빼면 뭐가 남아요? Ich. Ich가 마시다, 마시가 남죠. 마시다. Ich에다가 마를 붙이면 ichma, 마시지 마 라는 단어가 나옵니다.